한여름 정리템 미쳤다. 공간 넓히는 여름 수납 아이템 총정리. 옷장 정리의 진정한 혁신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일 옷장 문을 열 때마다 옷이 쏟아졌다거나 찾고 싶은 소품을 쉽게 못 찾은 경험 있으셨죠? 그런 번거로움을 해결해줄 제품이 등장했습니다. 디오셀 걸이형 통풍 옷장 정리함 십이 칸 화이트입니다. 십이 개의 칸으로 구분되어 있어 다양한 옷과 소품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해본 결과 아침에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죠. 덕분에 옷장이 훨씬 깔끔해졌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겨울옷 정리가 훨씬 수월해졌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바지를 위아래로 구분해 수납하면 공간 활용이 더욱 최적화된다는 팁도 있더군요. 이제 여러분도 이 제품으로 깔끔한 옷장을 경험해보세요. 좁은 공간에 물건이 가득 차서 답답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해법이 있습니다. 코멧 슬라이딩 리빙박스 대형 네 개 세트가 그 해결책입니다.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공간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깔끔한 화이트 색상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저 역시 이 제품을 사용한 후로 더 이상 좁은 방에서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되었답니다. 이런 편리함 덕분에 물건들을 정돈하는 일이 더욱 즐거워졌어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리빙박스를 활용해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슬라이딩 방식으로 쌓아놓고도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제 당신도 코멧 리빙박스로 집안을 새롭게 변화시켜보세요. 옷장 속에서 원하는 옷을 찾느라 시간을 허비하고 계신가요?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고민이신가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플래노 수납 트레이 리빙박스 중형 반투명입니다. 이 제품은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네 칸으로 분할된 구조 덕분에 옷과 잡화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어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사용 후기를 보니 사이즈별로 구매해서 옷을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의견도 많고 간단한 조립으로 혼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주부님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공간을 더 깔끔하게 변신시켜보세요. 깔끔한 정리는 플래노와 함께 시작하세요.